자, 이번 시간에는요, 고급 필터와 피벗 테이블을 이용하셔서 방대한 많은 자료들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을 조금 불러오셔서 자, 먼저 여러분 틀 고정이라는 걸 먼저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틀 고정이 뭐냐면 내가 어떠한 행과 열을 늘 그곳에 고정시켜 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떨 때 사용하냐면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한 화면에 데이터량을 한꺼번에 볼 수가 없을 때 쉽게 볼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여러분 틀 고정을 사용하시면 되시는데, 자, 예를 들어 여러분 B의 3셀을 선택 한번 해보신 상태에서 보기로 들어가셔서 틀 고정이라는 걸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틀 고정으로 들어가 보시면 틀 고정이라는 게 있어요. 딸깍 선택을 하시면 내가 선택한 셀을 중심으로 위와 왼쪽에 틀 고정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틀 고정이 된다라면 밑으로 쭉 내리면 자, 어떻게 되나요? 위에 있는 날짜, 지점, 고객명, 이 필드명이 그대로 그 위치에 고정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지금은 여러분 B의 3셀에 틀 고정을 해놨지만 예를 들어 다시 보기의 틀 고정에 틀 고정 취소를 누르고 예를 들어 C의 3셀에 커서를 둔 상태에서 틀 고정에 틀 고정을 했다고 생각을 한다라면 마찬가지로 아래로 내리면 위에 있는 필드명이 그대로 나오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쭉 이동을 하면 이렇게 날짜가 틀 고정이 됐기 때문에 날짜도 그 위치에 드래그를 하더라도 내용이 변화가 없다라는 걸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다시 틀 고정 취소하시고 B의 3셀에 틀 고정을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자료를 입력을 하시다 보면은 잘못해서 중복된 내용들을 입력을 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복된 여부를 확인을 하고 중복되어져 있는 것들은 제거할 수 있는 중복된 항목 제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데이터 아무데나 딸깍 선택해 주시고 데이터에 중복된 항목 제거를 딸깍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 어떤 열에 중복된 값들을 제거할 건지 묻네요. 한 개 이상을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자, 저는요, 날짜를 기준으로 날짜가 중복된 게 있다라면 자, 하나를 지울 수 있도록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를 선택한 상태에서 확인 버튼 했더니 자, 한 개의 중복된 값이 검색되어 제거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확인 버튼. 자, 하나의 여러분 행이 이렇게 삭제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 저희가 고급 필터라는 걸 배우고자 하는데요. 자, 고급 필터가 뭐냐면 많은 자료들 중에서 내가 필요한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들만 나타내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게 고급 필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요, 판매 상품이 사과이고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인 자료들만 이 아래에 나타내고자 해요. 자, 그럼 조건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저는 B의 22에 조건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판매 상품이, 자, 필드명이 위에 있는 글자랑 똑같아야 돼요. 자, 판매 상품이 사과이고, 자, 사과이고 라는 말은 그리고 라는 말이에요. and라는 말이에요. and는 두 개의 조건이 다 만족해야만 나타나게 하겠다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판매 상품이 사과이고 판매 금액이 크거나 같다. 뭐보다요? 10,000원보다. 자, 그리고 자, 조건을 같은 줄에 이렇게 적어줬어요. 그럴 때는 and 조건이 되는데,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데이터를 선택한 상태에서 데이터에 자, 필터 옆에 고급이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딸깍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결과가 현재 위치에 필터가 있고 다른 장소에 복사라는 게 있어요. 자, 현재 위치에 필터를 누르면 이 조건에 해당하는 것들이 여기 원래 있었던 곳에서 변경이 되어지는 걸 말해요. 저희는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목록 범위는 B의 2부터 I의 19까지로 선택되어 있고요. 조건 범위를 선택하고, 조건 범위는 판매 상품이 사과이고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인 B의 22부터 C의 23셀까지 조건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렇죠? 자, 그리고 복사 위치를 클릭하고, 자, 복사되는 위치는요, 자, 예를 들어서 B의 25셀부터 복사되도록 지정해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B의 25셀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렀더니 자, 여기 밑에 어떻게 됐나요? 판매 상품이 다 사과이고 그리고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인, 자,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내용만 자, 이렇게 필터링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럼 한번 해본 김에 다른 조건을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 B의 22에서 C의 23까지 블록 잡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테두리 있는 부분을 잡고 오른쪽으로 쭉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딸깍 원하는 곳에 놔주시면 자, 이렇게 조건이 복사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어떤 조건을 할 거냐면 판매 상품이 사과이거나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인 내용들만 필터링 되도록 지정할 거예요. 자, OR 조건이에요. OR 조건은 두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만 만족하더라도 나타나는 거예요. 아까 AND일 때는요, 여기 조건을 같은 줄에 입력을 했었는데 OR 조건일 때는 반드시 다른 줄에, 자, 여기 테두리를 잡고 여기 드래그하면 이동이 됩니다. 자, 이게 조건이에요. 자, 이 조건을 두고 마찬가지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데이터 있는 곳에 커서를 두시고 데이터의 고급으로 들어가셔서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할 거고요. 자, 목록 범위는 그대로 B의 2부터 I의 19까지 지정되어 있고, 자, 조건 범위가 바뀌었어요. 그쵸? 지우시고 조건 범위는 판매 상품이 사과이거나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이다. 그렇죠? 자, 그리고 복사 위치도 지우시고, 자, 복사는요, 예를 들어서 L의 25셀부터 나타나도록 지정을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했더니 판매 상품이 사과이거나, 만약에 사과가 아니더라도 판매 금액이 10,000원 이상이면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이렇게 필터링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원래 데이터 있는 곳으로 다시 가셔서 자, 이번에는 여러분 피벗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자, 피벗 테이블은 내가 알기 쉽게 이 전체의 내용에서 내가 필요한 데이터들만 빼어서 데이터를 요약해서 보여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같이 한번 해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삽입에 들어가셔서 피벗 테이블 선택해 보세요. 자, 표 또는 범위가 여기 B의 2부터 I의 19까지 선택되도록 지정해 주시고, 자, 피벗 테이블은 새 워크시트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워크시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확인. 자, 그랬더니 여러분 이렇게 된 게 나왔는데 저희가 아까 나왔던 필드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필드들을 행에 혹은 열에 혹은 값에 혹은 뭐 보고서 필터에 원하는 곳에 넣어 주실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날짜를 드래그해서 행 레이블에 갖다 놓고 판매 금액을 드래그해서 값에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날짜별로 판매 금액의 합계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근데 행 레이블에 날짜뿐만이 아니라 한 가지 더 지점을 갖다가 딸깍 넣어주시면 행 레이블에 날짜와 그리고 지점까지 같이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피벗 테이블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행들을 그룹으로 설정을 할 건데 어떻게 그룹으로 설정할 거냐면 일주일 단위로, 자, 7일씩 7일씩 묶어서 3월 첫째 주, 3월 둘째 주 이런 식으로 한번 묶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날짜가 있는 곳을 선택해 주셔서 자, 피벗 테이블 도구의 옵션 탭에 그룹 선택을 딸깍 혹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그룹을 선택해 주셔도 괜찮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단위를 월 단위가 아니라 일 단위로 할 건데 날짜 수를 7일 단위로 할 거기 때문에 날짜 수를 7로 지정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 했더니 자, 7일 단위로 이렇게 내용들이 묶여져서 나오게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내용이 날짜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으니까 조금 복잡한 것 같아서 자, A의 4셀을 선택하고 자, 3월 첫 번째 주, A의 8은 3월 두 번째 주, 이런 식으로 각각 내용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피벗 테이블이 조금 더 깔끔하게 나타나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저희 피벗 테이블을 레이아웃과 스타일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저희 피벗 테이블 도구에 디자인 탭으로 가셔서 자, 보고서 레이아웃 보시면은 다양한 형식으로 보는 것들이 나타나 있는데 예를 들어 테이블 형식으로 보기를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약간 테이블 형식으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면 3월 1주라고 되어 있고 3월 1주의 합계, 3월 2주의 합계가 이렇게 부분합으로 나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부분합을 안 보이게 설정을 하고자 한다라면 자, 마찬가지로 피벗 테이블 도구의 디자인 탭에 부분합에 부분합 표시를 안함 체크하시면 자, 각각 1주, 2주, 3주, 4주, 5주 부분합이 나타나지 않고 마지막에 총 합계만 나타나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C의 3셀을 선택해 주시고 금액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저희 디자인 탭에 피벗 테이블 스타일의 자세히를 선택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피벗 테이블 디자인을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A열과 B열 사이를 조금 조절 이런 식으로 해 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여러분 커서가 피벗 테이블에 있는 상태에서 피벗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옵션 탭에 들어가 보시면 피벗 차트라는 것이 있는데 자, 피벗 차트를 선택했더니 다양한 차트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트를 선택해 주셔도 좋고 자, 저는요, 누적 세로 막대형 차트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택한 상태에서 확인 눌렀더니 자, 각각 여기에 보시니까 3월 1주 지점별의 합계가 금액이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요약이 범례로 나와 있는데 축 필드 항목에 들어가 있는 지점을 범례 필드로 드래그해서 끌어주시면 자, 이렇게 범례가 지점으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지점별로 옆에 화살표 눌러서 지금은 모두 선택으로 되어 있지만 예를 들어 나는 대전만 보고 싶다. 그럼 대전만 선택하고 확인 버튼 하시면 자, 대전만 이런 식으로 차트 내용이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다시 지점에서 모두 선택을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 다시 원래대로 전체가 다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날짜도요. 예를 들어서 제가 3월 둘째 주만 보고 싶다. 그러면 3월 둘째 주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 하시면 3월 둘째 주의 내용만, 혹은 나는 둘째 주와 넷째 주만 보고 싶다. 확인하면 둘째 주와 넷째 주의 값들만 이렇게 나타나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날짜도 다시 모두 선택하셔서 확인하셔서 전체가 보이도록 설정하시고, 자, 차트 스타일에서 자세히를 눌러서 원하는 차트 스타일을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벗 차트를 만드는 것까지 배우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다양하게 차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